한 가지 가정을 해볼게요. 1억을 버는 게 빠를까요? 세는 게 빠를까요? 잠도 안 자고 숨도 안 쉬고 뭐 숨을 쉬어야죠. 아니, 자기 연봉만큼은 한번 모아보자는 거예요. 뭐 한 일주일 뒤, 1년 뒤만 내 인생이에요? 3년 뒤, 5년 뒤는, 10년 뒤는 내 인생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무책임한 말이라는 거예요. 내가 당장 이걸 사고 싶은데 그 명분이 필요한데 그 명분을 욜로로 쓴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유돈노 정민우입니다. 여러분들이 거리를 걷다 보면 무슨 은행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뭐 땡땡은행, 땡땡저축은행, 또 증권사도 엄청 많고, 그 입구나 실내로 들어가시게 되면 플랜카드들이 꼭 하나씩 있어요. 1억 만들기? 드라마에도 나왔지만 제가 한 가지 가정을 해볼게요. 1억을 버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세는 게 빠를까요? 잠도 안 자고 숨도 안 쉬고 뭐 숨을 쉬어야죠. 밥도 안 먹고 일도 안 하고 1초에 한 장씩 센다고 가정해 볼게요. 하루는 24시간, 분으로는 1140분, 초로는 86,400초가 나와요. 그러면 이 86,400초로 1억을 나누게 되면 1로는 1157일, 년으로는 3년 2개월 정도가 나와요. 1000단위 넘어가면 1초에 하나씩 셀 수 있을까요? 2초에 하나로 가정하면 5년, 3초에 하나로 가정하면 7년이 걸린다는 거죠. 그럼 지금 현재 대한민국 20대, 30대 평균 연봉이 3천만 원이라고 해요. 그럼 3년이라는 시간이면 1억을 만든다는 얘기인데, 처음으로 다시 돌아와서 1억을 버는 게 빠를까요? 세는 게 빠를까요? 그쵸? 버는 게 더 빠른다는 거예요. 이상하게 버는 게 더 빠르고 쉬운데 왜 1억이 없을까요? 1억 모으기? 힘들죠. 힘들어요. 1억이라는 숫자는 벌기도 힘들고 세기도 힘들고 더욱이 모으긴 더 어려운 금액이라는 거예요. 그럼 왜 많은 사람들이 1억을 모으라고, 1억 모으자고, 함께 만들어가자고 할까요? 1억은 숫자의 개념을 떠나서 종잣돈, 목돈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1억 너무 많아. 힘들죠, 당연히. 그렇게 되면 뭐 3천만 원, 5천만 원. 아니, 자기 연봉만큼은 한번 모아보자는 거예요. 그 종잣돈을 통해서 내가 이 부동산이 되게 오를 것 같아. 그리고 이 회사가 너무 잘 커. 상품이 너무 좋아. 그럼 이 회사가 성장할 것 같아. 뭐 주식 투자를 할 수도 있고, 펀드 투자를 할 수 있고, 뭐 이외에 내가 이 아이템이 너무 좋아. 장사 아이템이. 내가 뭐 아이스크림 잘 만들어. 그럼 장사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종잣돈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들을 행할 수 있죠. 100% 내 돈이기 때문에. 뭐 종잣돈이 없더라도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100% 내 돈으로 하는 거랑 대출을 통해서 하는 거랑 차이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종잣돈 만들기 어렵죠. 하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에 1억을 만들 때는 내가 모아봤던 자신감도 있고 방법도 있고 1억을 만들 때까지는 시간이 단축되고 노력도 덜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1억, 1.5, 3억, 10억 이렇게 늘려가야 된다는 거죠. 내 월급 이외에 다른 수입원을 창출해 놓으면 내가 직장생활 갔다가 퇴근을 해서 잠을 자는 시간, 내가 밥을 먹는 시간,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 시간, 친구들이랑 PC방에서 게임하는 시간 동안 내 돈이 내 돈을 벌게끔 해주는 구조, 이 시스템을 만들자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요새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욜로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는데 욜로가 저희 나라에 들어오면서 의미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그런 건 아니지만 몇몇 분들만 그렇지만 본인이 사고 싶어하고 쓰고 싶어하는 소비에 대해서 그 핑계로 삼는다는 거예요. 당장 내일만, 오늘만, 오늘 내일, 한 일주일 뒤, 1년 뒤만 내 인생이에요? 3년 뒤, 5년 뒤는, 10년 뒤는 내 인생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무책임한 말이라는 거예요. 내가 당장 이걸 사고 싶은데 그 명분이 필요한데 그 명분을 욜로로 쓴다는 거야. 욜로라는 뜻은 그 뜻이 아닌데 또 기업체에서는 차를 팔기 위해서, 핸드폰을 팔기 위해서, 여행, 비행기 표를 팔기 위해서 욜로라는 걸 마케팅의 방법으로 쓴다는 거예요. 뜻 자체는 되게 좋아요. 하지만 내 소비에 대한 핑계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돈이 많아요. 내가 집이 엄청 부자야. 그러면은 즐기세요. 돈 왜 모아? 근데 아니잖아. 우리 그렇지 않잖아. 대부분 이렇게 부자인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아야 되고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계속 돈이 돈을 벌어요. 그렇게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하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그 시스템은 계속 나를 기쁘게 할 거고 나를 위해서 일을 할 거예요. 그렇게 힘들게 번 월급으로 시스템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야. 헬조선에서 돈 많이 모아서 하고 싶은 거 하라는 거예요. 그럼 이 세션들, 앞으로 진행할 세션들을 통해서 3천만 원 모으기, 5천만 원 모으기 이런 방법과 과정에 대해서 배워나가시고 그걸 실행하시면 돼요. 그럼 당신 대한민국에서 살만할 거예요.